중국의 항우? 여포? 야, 다 나와보라 그래. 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기록변태라고 불릴 만큼 기록의 객관성에 심혈을 기울였던 민족이었습니다. 물론 역사의 100% 객관성은 없습니다만 중국의 뻥튀기에 비교해본다면 우리나라 역사의 편향성은 애교 수준이죠. 그래서 중국의 말도 안 되는 무협전설이 사람들 입을 타고 내려오지만 과장됨의 거부감을 보이는 우리나라에는 무협전설이 내려오기가 힘들죠. 대신 우리나라 역사에는 팩트로만 전설을 찍으며 한국에서 싸움만으로 독보적인 역사적 지분을 갖는 한 사람이 있으니 바로 고려시대의 소드마스터, 아니 한반도의 소드마스터 척준경입니다. 지금부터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모르겠을 정도로, 그러나 실제 팩트로만 척준경이 얼마나 무시무시했었는지, 왜 그렇게 우린 척준경에 환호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더불어 고려시대의 여진 정벌에 대해서도 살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그나마 제일 신빙성이 높은 정사들, 고려사와 고려사 절요를 기반으로만 하겠습니다. 척준경의 정확한 출생연도는 알지 못합니다만 고려시대 중반기였던 12세기에 황해도 곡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척준경은 주리 집안이었습니다. 주리란 향리의 일종으로 지방의 각 주에 파견된 지방관을 보좌하는 아전이었습니다. 왜 사극 보시면 사또 옆에서 항상 목소리 얇게 해서 사또 예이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매체에서는 조롱의 대상으로 묘사되지만 고려시대 주리 혹은 향리는 조선시대와는 다르게 귀족과 평민 사이의 중류층에 해당하는 나름 권위 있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류층도 계급 차이가 아주 복잡해서 주리도 주리 나름이었습니다. 기록에서는 척준경의 집안이 가난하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척준경의 아버지는 그렇게 잘 나가는 주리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집안이 가난해서인지 아니면 본인이 공부를 하기 싫어해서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척준경은 열악한 환경에서 자랐고 학문을 따로 공부할 수는 없었습니다. 원래 주리 등의 향리는 아들에게 세습이 되는 경향이 있는데 척준경은 워낙 공부를 안 해서 아버지의 직업을 잇지 못했다고 합니다. 대신에 무뢰배들과 교유했다고 하는데 아마 동네를 주름잡던 골목대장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성장 과정에서부터 벌써 싸움꾼의 기질이 다분하죠. 다 큰 척준경은 떠돌이 생활을 하다가 어떤 사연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의 경북 경주에서 어느 한 왕족의 종자, 그러니까 시중드는 집안 하인이 되었습니다. 나름 중류층 출신인데 집안 하인이라니 인생의 바닥을 찍었던 거죠. 그럼에도 척준경은 그 왕족을 정성스레 모시며 눈에 띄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인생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고 척준경이 모셨던 그 왕족 어른이 왕이 되어버린 겁니다. 바로 고려의 15대 국왕 숙종인데, 숙종은 왕이 되고서도 척준경을 잊지 않고 척준경을 지금의 대통령 비서실과 정보원 업무를 하던 이 추밀원의 말단 관직 남반으로 임명해 주었습니다. 남반은 궁중 업무의 말단직을 일컫는 용어로 엄연히 중류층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 된 사람이 자기 하인을 잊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숙종이 척준경의 사람됨을 믿었다는 거겠죠. 추밀원이 궁중호위와 군기 업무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으나 아마 척준경은 그쪽에서 일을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이래서 남들한테 잘해야 하는 겁니다.
숙종이 보위에 오른 지 9년째가 되던 1104년 만주족이 거주하던 이민족 여진족이 고려의 국경을 침범해옵니다. 사학계에서는 고려시대를 4등분하는데 그중 12세기는 두 번째 단계에 속하는 시기입니다. 각 시대별로 고려를 괴롭힌 이민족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두 번째 단계에서 급격히 세력을 불려 고려를 공격해온 이민족은 여진족이었죠. 원래 유목민족들은 부족 단위로 쪼개져 있어서 단합이 잘 안됩니다. 그러다 느닷없이 맹렬한 리더가 나타나 부족들을 합치면 공포스러운 병력을 갖게 되는 법인데 12세기가 하필 여진족들이 막 합쳐질 때였습니다. 여진족들도 정말 많은 부족들이 있었는데 그중엔 고려와 친하게 지내던 서여진도 있었고 고려를 척지려는 동여진이 있었죠. 이 동여진이 원래 힘이 없다가 점차 부족들을 통합하더니 고려를 옥죄해오는 겁니다. 추장 오라수가 이끄는 동여진이 고려 북방 국경지대의 정주성을 함락하자 숙종은 임간을 총사령관으로 하는 지원군을 정주성으로 파견했습니다. 임간은 당시 고려 최고 의결기구였던 중서문하성의 2, 3인자 정도 되는 위치로 지금으로 비유하자면 거의 부총리급이었습니다. 이 임간이 이끄는 고려 지원군에 척준경도 말단 중류층 신분으로 합류했습니다. 그런데 임간이 이끄는 고려 지원군이 정주성 밖에서 오라수의 동여진 군대와 싸우다가 패퇴한 겁니다. 기록에는 임간이 공을 세우고 싶어서 제대로 훈련되지 않은 부대를 무리하게 전투에 투입시켰기 때문이라는데 아무튼 패배한 임간은 정주성으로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정주성에서 성문을 열어주질 않습니다. 괜히 열어주었다가 여진족도 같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에서 척준경이 임간을 직접 찾아가 무기와 갑옷을 입힌 말 한 필만 주신다면 쫓아오는 여진족을 멈춰보겠다고 한 겁니다. 척준경이 무기랑 말을 달라고 했다는 건 무기와 말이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척준경은 무기와 말도 없이 전투에 투입되었다는 건데, 즉 전투요원이 아니었던 거죠. 당시 척준경은 정말 중류층 중에서도 말단 중에 말단이라 품계조차 없었습니다. 상황이 워낙 급박하니까 임간은 척준경에게 요구사항을 주었고, 척준경은 혈혈단신으로 뛰어들어 적장 한 명을 베어버리고 포로 두 명을 데리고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약 100여 명의 기병대가 척준경을 뒤따라오자 적장 두 명을 활로 쏴 맞춰버렸습니다. 척준경은 혼자 뛰어들었지만 여진족 입장에선 에이씨, 어떻게 혼자 왔겠냐, 분명히 대군을 이끌고 왔을 거라고 착각해서 군대를 뒤로 물렸습니다. 덕분에 임간의 고려군은 무사히 정주성에 입성할 수 있었죠. 정말 삼국지 연의에서나 나올 법한, 삼국지에서도 이런 이야기 나오면 에이 그거 다 뻥이야, 다 소설이야 하는 에피소드를 척준경은 실현해 보이는 거죠. 아무튼 임전의 패전 소식을 들은 숙종은 재빨리 지휘관을 임간에서 윤관으로 교체합니다. 그런데 윤관이 이끄는 고려 군대도 여진족과 싸워 반 이상이 괴멸됩니다.
그리고 여진족은 국경지대를 약탈하고 돌아가죠. 이 전투가 1차 여진정벌인데 보기 좋게 고려가 관광당했죠. 숙종은 패전의 책임을 물어 임관 포함 수뇌부들을 싸그리 탄핵시켰으나 척준경만큼은 군대를 구원하는 공로를 인정받아 정식적인 군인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런데 수뇌부들이 다 모가지 당하는 마당에 혼자 직위를 받으면 아무래도 주변 시선이 곱지 않겠죠. 그래서 모함을 받아서인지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알 수 없는 모종의 이유로 척준경은 하옥당합니다. 한편 윤관은 숙종에게 여진족과 싸우기 위해선 우수한 기병의 중요성을 설파했고 대여진 전쟁을 위한 특수부대를 창설하니 바로 별무반입니다. 우선 귀족이나 돈 좀 있는 집안의 남자들인 기병대에 소속시켰고 20살 이상의 남자들 중 과거 응시자만 아니면 신분을 막론하고 전부 별무반 보병부대에 소속시켰습니다. 심지어는 승병들로 구성된 항마군도 편입했죠. 이렇게 별무반은 신기군, 신보군, 항마군 그리고 그 외 기타 부대들까지 총 12군 무려 17만 명이 편성되어 혹독한 전투훈련에 들어갔습니다. 숙종은 절치부심하여 직접 훈련을 지휘할 정도로 대여진 정벌전쟁에 타오르는 야욕을 보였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숙종은 별무반을 조직하고 2년이 안 되어 사망하고 예종이 1106년 즉위했습니다. 예종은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1107년 별무반의 여진 원정을 단행합니다. 이것이 바로 2차 여진 전투고 총사령관은 윤관, 부사령관은 오연총이었고 병력은 무려 17만 명이었습니다. 한국 역사상 정벌 병력으로 최대치라고 할 수 있죠. 이 2차 여진 원정에 척준경도 참여하는데 하옥되어 있던 척준경을 풀어준 건 다름 아닌 윤관이었습니다. 그렇게 높은 벼슬은 아니었지만 이번에 척준경은 정식 군인의 자격으로 참전합니다. 윤관은 본격적인 전쟁을 치르기 전 장춘이라는 곳에서 여진족 추장들을 불러 파티를 개최합니다. 파티는 어디까지나 위장이었고 윤관이 400여 명의 여진족 추장들과 술을 마시던 사이 척준경이 이끄는 병사들이 들이닥쳐 400여 명을 모조리 도륙했습니다. 이 피해 연회 직후 윤관이 이끄는 17만의 별무반은 그대로 여진족 부락들을 습격합니다. 첫 전투가 석성전투라고 있었는데 고려군이 애를 먹고 있자 총사령관 윤관은 척준경을 불러 성을 공격해보겠냐고 물었더랍니다. 이때 척준경은 제가 일찍이 죄를 범했을 때 장군님이 저를 장사라고 여겨 조정에 청해서 용서받게 하였으니 오늘이야말로 준경이 목숨을 버려 은혜를 갚을 때입니다라며 고려사 저료에 따르면 척준경은 갑옷을 입고 칼과 방패 하나 든 채 혼자서 석성으로 뛰어들어 추장 여러 명을 일거에 죽이니 이때를 기해 윤관이 총공격을 퍼붓자 석성이 함락되었다고 합니다. 거의 뭐 캡틴 아메리카 아니 캡틴 코리아야? 이 석성 전투 이후 윤관은 여러 방면에서 대대적이고 그리고 신속한 여진 정벌을 감행한 결과 6개의 성을 신축하고 3개의 성을 새롭게 쌓으니 이 9개의 성이 그 유명한 동북구성이고, 이 사건이 우리가 학창시절 교과서에서 그렇게 많이 봤던 윤관의 동북구성 개척입니다. 이 사건을 그린 그림이 척경 입비도입니다. 대단한 건 피해 연해 이후 동북구성을 개척하기까지 걸린 시간이 고작 한 달이었다는 겁니다. 윤관은 원래 전쟁을 장기화할 생각이 없긴 했으나 한 달은 정말 기념비적인 겁니다. 다만 이 동북구성의 정확한 위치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일제강점기 때는 한국인의 진취적인 역사를 깎아내리겠다며 일제 사학자들이 함경남도의 함흥평야를 주장했고, 해방 이후 일부 사학자들은 두만강 남쪽 언저리, 민족주의 사관들은 두만강 이북 연길이었다고 말하며 극단적 민족주의자들의 경우 무슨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였다고 과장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확실한 건 알 수가 없으며 학계 통설은 아직까지 모른다입니다. 여기까지가 고려의 2차 여진정벌인데 2차 여진정벌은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고려가 동북 구성을 쌓자마자 여진족들이 반격을 해오는데요. 아직도 남은 척준경의 전설적인 에피소드들과 함께 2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한국 역사상 최강의 무장 중 티어급에 속한다는 소드마스터 척준경, 그리고 그를 영웅으로 만든 윤관의 여진정벌. 하지만 윤관의 여진정벌은 아직 끝이 아닌데요. 다른 말로 하자면 척준경의 레전드급 활약상도 아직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여진정벌 이후 이 최강의 생물체의 후일담 역시 아주 드라마틱했는데 1부에 이어 2부 시작합니다. 1108년 윤관의 별무반은 동북 구성을 쌓고 금이 환영했지만 동북 구성 관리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별무반에 겁을 먹었던 여진족도 다시 단결하여 1108년 동북 구성을 탈환하러 쳐들어옵니다. 예종은 다시금 별무반을 동북 구성에 보냈는데 이 전쟁에선 이 윤관의 별무반이 패배에 패배를 거듭합니다. 일단 함경도와 두만강 일대의 복잡한 지리에 대한 이해도부터가 여진족들은 남달랐습니다. 정말 많은 전투가 치러지는데 가한목이라는 골짜기에서 윤관의 본진이 완전히 포위되어 버린 겁니다. 심지어 부사령관 오연총은 화살에 맞아 죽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척준경의 부대는 다행히 가한목 밖에 있어서 나름 안전했는데 윤관을 구하러 가한목에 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척준경의 동생은 형을 말렸으나 척준경은 아버지는 너가 모셔라, 나는 국가를 모시겠다며 10명만 데리고 가한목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고작 10명으로 포위된 여진족들과 혈투를 벌이다가 무사히 고려 지원군 기병대가 도착했고 척준경은 상처 하나 안 났다고 하는군요. 고작 10명으로 자신을 구하러 와준 윤관은 척준경에게 앞으로 자기를 아버지로 모시라고 했답니다. 겨우 포위에서 벗어난 고려군은 영주성에 머물고 있었는데 여진족이 영주성마저 포위한 겁니다. 다들 윤관에게 수성을 고집하며 지원군을 기다리자고 할 때 척준경만 홀로 그러다가 지원병 안 오면 어쩔 거냐, 가만히 있으면 여진족들도 지원군이 오기 때문에 더 위험하다며 소수의 결사대를 이끌고 성 밖을 나가 여진족 부대를 이리저리 휘저어댔고 여진족은 후퇴했습니다. 그리고 피리를 불면서 성 안으로 돌아왔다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진족과의 전투가 벌어지던 곳곳의 전선에서 고려군 장교 왕자지 장군이 고립되자 윤관은 척준경에게 그를 구원하라고 구원병을 이끌게 했습니다. 왕자지 장군은 본명이십니다. 여러분 놀리지 마세요. 척준경의 도착과 함께 여진족들은 척준경을 두려워해 달아났고 왕자지 장군이 말을 잃자 직접 척준경이 적진으로 뛰어들어 말 한 패를 훔쳐와서 줬답니다. 또 웅주성이 포위되었을 때 우리 척준경 형님 또 혼자서 포위를 뚫고 국경까지 가서 구원병을 이끌고 웅주성을 구원했다고 합니다. 이후로도 척준경은 혁혁한 공을 세웠음에도 그 외의 전선에서는 고려군이 계속 패전했고 특히 갈라수 전투와 타길성 전투에서 결정적인 패배를 한 고려군은 더 이상의 여진 정벌을 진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중 갈라수 전투는 고려 7만 명과 여진족 3천 명이 싸운 전투였는데도 고려군이 패배했습니다. 적장은 사미와리라는 장수였는데 사미와리 또한 신기에 가까운 출중한 무예의 소유자였다고 합니다. 다만 사미와리와 척준경이 만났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만나지 않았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만났을까요? 진실은 모르지만 두 마스터들이 1대1로 붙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지 않은 게 아쉬울 뿐이네요. 참고로 여진족 피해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결국 여진과 고려는 서로 싸우지 않는 게 상책이라고 판단하여 고려는 동북 구성을 여진에게 반환하기로 합니다. 여담이지만 몇백 년 후 조선의 세종대왕도 여진정벌을 감행하는데 세종대왕도 윤관의 여진정벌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당시 조선의 신하들은 세종대왕에게 과거 윤관의 정벌처럼 마천령이라는 산골까지만 진격하자고 했지만 세종대왕은 과거 윤관이 동북 구성을 포기한 이유가 산자락을 방어선으로 삼았기 때문이라며 산에 대한 이해도는 여진족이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방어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다만 강을 방어선으로 삼으면 방어에 훨씬 효율적이라면서 이 압록강과 두만강까지 진격했던 겁니다. 그래서 현 한반도의 북쪽 국경이 거기까지 가 있는 거죠. 이래서 역사 공부를 해야 하는 겁니다. 비록 동북 구성을 반환을 했으나 척준경은 고려에서 영웅 중에 영웅이 되었습니다. 척준경이 없었으면 죽을 뻔한 사람이 어디 한둘입니까? 척준경이 구해낸 사람들이 전부 높은 관직의 귀족들이다 보니까 척준경은 탄탄대로의 인생을 걸으며 중앙정부의 요직을 꿰찼고 고위직 정치인이 됩니다. 인기스타 척준경과 손을 잡고 척준경의 정치적인 백이 되어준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그 이름도 악명 높은 이자겸입니다. 여진정벌의 주축이었던 윤관과 오연총도 얼마 안 있어 죽고 이후로는 이자겸의 세상이었습니다. 이자겸은 예종의 장인어른이었죠. 1122년 예종 사후 예종의 아들이 인종으로 즉위하는데 이 인종이 이 예종과 이자겸의 딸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자겸은 왕의 할아버지가 된 겁니다. 이자겸은 심지어 자기 다른 두 딸을 인종과도 혼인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인종은 이모 두 명이랑 결혼한 건데 이자겸은 확고부동한 외척이 되어서 그 기득권을 더 강화하고 싶었던 겁니다. 원래 이자겸을 포함한 이 경원 이씨가 오래도록 고려 귀족계에서 문벌을 형성해 오고 있었습니다. 12세기 최고 권력을 장악하고 있던 비선실세 이자겸을 이 등에 업고 있던 사람이 또 다름 아닌 척준경이었고요. 심지어 이자겸의 아들과 척준경의 딸이 또 결혼해서 둘은 사돈관계까지 맺습니다. 이자겸에게 얼굴 마담해줄 국민적 영웅이 필요했던 게 아닐까 합니다. 고려사에 의하면 당시 척준경은 동생 척준신과 함께 상당한 세력을 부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1123년 여진족이 금나라를 건국하고 고려의 사대관계를 요구해옵니다. 고려 조정은 정통 중국 왕조의 사대를 할 수는 있어도 이전까지 오랑캐라고 무시하던 민족들에게 사대를 할 수 없다는 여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자겸과 척준경은 가장 앞에 나서서 사대 요구를 받아들이자고 주장합니다. 이자겸은 대규모 전쟁이 일어나면은 이 공을 세운 귀족들이 등장해서 본인의 귀족권이 흔들릴까봐 걱정했죠. 또 사대를 요구하면 금나라 측에서 이자겸을 얼마나 이뻐하겠습니까? 그러나 척준경은 그 험난했던 전쟁을 직접 겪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앞에 나서서 전쟁을 피하고 사대를 수용하자고 주장했죠. 실제로 사대를 거부하며 전쟁을 주장하던 귀족들 대부분 당시 여진 정벌 전쟁에 참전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고요. 인종은 이자겸의 사대 요구는 기분이 나빴으나 척준경이 나서자 사대 요구에 응하기로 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 후 1124년 인종 복위를 개못같이 보는 이자겸의 기고만장함을 더 이상 인종은 참지 못했습니다. 인종은 측근 장수들을 불러 모아 이자겸을 치게 했고, 이들은 먼저 이자겸의 측근들과 척준경의 아들과 동생 척준신을 살해했습니다. 척준경의 부하들이 강가에 유기된 시체를 척준경에게 보여주었죠. 분노한 척준경은 부하 수십 명을 데리고 자기 동생과 아들을 살해한 공모자들 집을 찾아가 힘으로 문을 부수고 집들을 전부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궁궐로 찾아가 궁궐에 숨어있던 공모자들을 찾아냈습니다. 이 공모자들은 척준경에게 겁을 먹고 감히 나서지 못했다고 합니다. 척준경이 분노의 절규로 아우성을 치니 땅이 울렸다고 야사가 아니라 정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척준경이 궁궐을 장악한 다음날 인종이 직접 척준경을 찾아와 해산 명령을 내렸습니다. 인종의 나이 18살, 척준경의 정확한 나이를 알 수는 없으나 엄청난 전설을 알렸던 무장 앞에서 기죽지 않고 왕으로서 당당하게 왕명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척준경의 분노를 멈출 수는 없었고 척준경은 왕의 호위대와 싸우며 심지어 궁궐에 불을 질렀습니다. 도저히 안되겠다 싶은 인종은 척준경에게 용서를 구하고 이자겸에게 왕위를 넘기겠다는 문서를 작성합니다. 그리곤 척준경은 인종의 최측근과 왕당파 장교들을 모조리 숙청합니다. 이 사건이 이자겸의 난입니다. 사실 언젠가부터 이자겸과 척준경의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이자겸은 척준경을 얼굴 마담으로 삼으려고 했지만 척준경은 이자겸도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다혈질이었고 무엇보다 이 출신이 달라도 너무 다르잖아요. 이자겸은 정통 문벌 귀족인데 반대로 척준경도 자기 가족의 참사가 전부 다 이자겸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하루는 이자겸 집안의 어느 노비가 척준경이 왕을 능멸했다고 엄연히 죽을 죄라며 척준경 집안의 노비를 욕했다는 겁니다. 척준경의 노비는 척준경에게 일러 바쳤고 척준경은 이자겸을 찾아가 전날에 나는 모두 너희가 한 짓인데 어찌 다만 나의 죄라 하여 죽어야 된다고 하느냐라고 호통치며 두 사람의 갈등은 노골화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틈을 인종이 비집고 들어와 인종은 몰래 척준경에게 이자겸을 주살할 것을 의뢰했습니다. 척준경은 스스로 충성을 바치겠다는 편지를 전했죠. 물론 기록을 보면 척준경도 고민을 많이 한 듯합니다. 한편 인종은 선의 준비를 하고 있었고 이자겸은 인종을 독살하려다가 실패하자 직접 사병을 동원해서 인종을 죽이러 궁궐까지 쳐들어옵니다. 척준경은 100여 명의 군사를 무장시키고 궁궐을 장악한 후 인종을 구하러 오죠. 이때 척준경이 위험에 처한 인종에게 오며 폐하, 신이 왔사옵니다 라는 희대의 명언을 남겼다고도 하죠. 척준경이 오니까 상황 해결. 척준경은 이자겸과 그 일가족을 감금시킨 뒤 이자겸 측 신하들을 전부 처형시켰고 이자겸과 그의 아들들은 유배 보내져 그곳에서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척준경은 문하시중, 지금의 국무총리로 임명하려고 했으나 척준경은 굳이 거절했답니다. 그럼에도 이자겸을 제거한 척준경의 위상이야 말 다했죠. 척준경의 인생은 이렇게 멋들어지게 마무리되는 줄 알았습니다. 이자겸의 난 사건 이후 정지상 등의 신하들이 이전 척준경이 궁궐을 불태운 죄를 물어 유배를 보내라는 상소문을 올렸습니다. 척준경은 유배령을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전남 신안군 엄타도로 유배 보내줬습니다. 얼마 후 인종은 죄를 참작해주어 유배지를 고향인 황해도 곡산으로 변경시켜 주었습니다. 인종이 왜 척준경을 마지막 순간에 저버렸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숱한 해석들만 있죠. 인종이라는 왕 자체가 문벌 귀족들을 약화시키기 위해 척준경 등의 군부를 밀어주려고 했지만 조금 부담스러워했던 것 같습니다. 대신 그 빈자리를 정지상 등의 서경파 귀족들로 메워 개경의 문벌 귀족들과 맞서 싸우려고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인종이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죠. 제가 제일 이해 안 가는 건 왜 척준경은 국무총리 자리인 문하시중을 거절했는지와 왜 정지상 등의 척준경 탄핵 상소문을 아무 불만 없이 받아들였는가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또 군대를 동원할 수 있었는데 본심이야 척준경만 알겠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